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양한 뉴스가 가득한 방송 아주티비 뉴스룸 주나연입니다. 사월 십오일 월요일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국민의힘 윤재옥 원내대표가 총선 결과로 국민이 당에 내린 회초리를 달게 받고 신뢰를 회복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쌍방울 대북 송금 의혹으로 구속 수감 중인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가 최근 재판에서 김성태 전 회장 등의 회유로 진술을 조작했다고 증언한 것과 관련해 민주당이 철저한 진상규명을 요구했습니다. 민주당 홍익표 원내대표가 총선 이후 본회의에서 채상병 특검법을 처리하겠다는 약속을 꼭 지키겠다고 말했습니다. 원자재값과 인건비 상승 여파로 지난달 민간 아파트 분양가가 이전 달보다 오 퍼센트가량 또 올랐습니다. 이란의 이스라엘 공격으로 중동 악재에 따른 유가 불안이 이어지자 정부가 이번 달 말 끝내기로 한 유류세 인하를 두 달 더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이번 총선에서 백여덟 석을 가져가는 데 그쳤죠. 이에 윤재옥 원내대표가 국민의 회초리를 달게 받고 당이 다시 신뢰받을 수 있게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민의힘 윤재옥 원내대표 겸 당대표 권한대행은 백여덟 석이라는 참담한 결과에 어떤 변명도 있어선 안 된다며 국민의 회초리를 달게 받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윤 권한대행은 사 선 이상 당선인의 간담회 모두 발언에서 이번 총선에서 국민의힘은 집권 세력으로서 믿음을 드리지 못했다고 자평했습니다. 그러면서 총선 뒤 당이 반성하고 재탄생할지 분열하고 갈등할지 국민이 유심히 지켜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국민의힘은 가감 없이 총선 패배를 받아들이겠다며 민심만을 나침반으로 삼아 난관을 극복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국민의 신뢰와 지지를 다시 받을 수 있는 정당으로 거듭나도록 여정을 시작해야 한다고도 덧붙였습니다. 윤 대행은 위기를 수습하기 위한 최선의 방안을 찾겠다며 그 과정에서 당이 단합하면 다시 신뢰받을 바탕을 마련할 수 있을 것이라 내다봤습니다. 쌍방울 대북 송금 의혹으로 구속 수감 중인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가 최근 재판에서 회유를 당해 진술을 조작했다고 증언했죠. 민주당이 이에 대해 철저한 진상규명을 요구했습니다. 쌍방울 대북 송금 의혹으로 구속 수감 중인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가 최근 재판에서 김성태 전 쌍방울그룹 회장 등의 회유로 진술을 조작했다고 증언하자 더불어민주당이 철저한 진상규명을 촉구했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국회 최고위원회의에서 누군가를 잡아놓기 위해 진술조작 작전회의를 하고 검찰이 그걸 사실상 승인하는 게 나라냐며 지적했습니다. 대한민국 검찰이란 곳이 어떻게 동네 건달들도 안 하는 짓을 하냐고 비판의 목소리를 높이기도 했습니다.
이어 이는 단순 징계 사안이 아닌 심각한 국기문란 사건이라고 날을 세웠습니다. 박찬대 최고위원은 대검은 관련자들이 증거를 없애기 전에 즉시 수원지검을 감찰해 진상을 밝히라고 말했습니다. 앞서 이 전 부지사는 지난 사 일 김성태 회장 등과 모였었고 쌍방울 직원들이 음식과 술을 가져다준 기억도 있다고 진술했지만 수원지검은 황당한 주장이라며 이를 반박했습니다. 민주당이 총선 전에 채상병 특검법을 신속 처리 안건으로 지정했었죠. 홍익표 원내대표가 총선 이후 본회의에서 이를 처리하겠다는 약속을 꼭 지키겠다고 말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홍익표 원내대표는 국회 최고위원회의에서 채상병 특검법을 총선 뒤 본회의에서 처리하겠다는 약속을 지키겠다고 밝혔습니다. 신속 처리 안건으로 지정된 채상병 특검법은 앞서 지난 사 일 본회의에 자동 부의됐습니다. 홍 원내대표는 이 밖에도 전세 사기 이태원 참사 관련 특별법 등 미룰 수 없는 민생 현안이 쌓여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십일 대 국회의 남은 임기 동안 최선을 다해 해당 법안을 포함한 주요 법안의 처리를 위해 노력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한편 홍 원내대표는 국가재정집행결산서에 대해서는 해마다 사월 첫 주에 발표하던 것을 한 주 뒤인 총선 다음 날 발표했다고 꼬집었습니다. 국가재정법상 사월 십일 이전에 발표하기로 한 결산서를 하루 늦게 발표했으니 법을 어겨가며 선거에 개입했다고 볼 수 있다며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지난달 민간아파트 분양가가 이전 달보다 오 퍼센트가량 또 올랐는데요. 원자재값과 인건비 상승의 여파라고 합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에 따르면 전국 민간아파트의 최근 일 년간 제곱미터당 평균 분양가는 오백육십삼만 삼천 원으로 전달보다 사 점 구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서울은 평당 분양가가 삼천팔백만 원을 넘어서며 일 년 새 값이 칠백삼십만 원 넘게 뛰었습니다. 수도권의 경우 평당 분양가는 지난해 같은 달 대비 십팔 퍼센트 오른 칠백칠십칠만 삼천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오 대 광역시와 세종시는 지난해 같은 달보다 제곱미터당 분양가가 이십육 퍼센트가량 오르면서 더 가파른 상승 곡선을 그렸습니다. 기타 지방의 경우 지난해 같은 달과 비교해 십 점 육육 퍼센트 상승했지만 다른 지역보다 그 규모는 작았습니다. 한편 지난달 전국의 신규 분양 민간 아파트 물량은 약 사천칠백 가구로 지난해 같은 달 대비 칠십오 퍼센트 줄었습니다. 이란이 이스라엘을 공격해 일명 중동 사태가 더 나빠지면서 유가가 여전히 불안한데요. 이에 정부가 이달 말 끝내기로 한 유류세 인하를 두 달 더 연장한다고 합니다.
이란의 이스라엘 공격으로 중동 사태가 악화하자 정부가 이달 말 종료를 앞둔 유류세 인하 조치를 두 달 더 늘리기로 했습니다. 최상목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은 비상경제장관회의에서 민생의 부담이 가중되지 않도록 유류세 인하 조치와 유가 연동 보조금을 유월 말까지 연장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휘발유 유류세는 현재 리터당 육백십오 원으로 인하 전보다 이백오 원이 낮은데 연비가 리터당 십 킬로미터인 차로 하루 사십 킬로미터를 운전하면 한 달 유류비를 이만 오천 원 아낄 수 있는 정도입니다. 정부는 이번까지 총 아홉 차례에 걸쳐 인하 종료 기한을 늘려왔으며 휘발유는 인하율이 이십오 퍼센트, 경유와 엘피지 부탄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 인하 조치 연장에 앞서 정부는 오는 십칠 일 관련 시행 개정안을 입법 예고할 예정입니다. 폐수지라고 불리는 방사성 폐기물은 농도가 높아서 원래 처분이 불가능했는데요. 우리나라 연구팀이 세계 최초로 중수로 폐수지를 최대 용량으로 처리할 수 있는 상용 규모 실증에 성공했다고 합니다. 한국원자력연구원은 박환서 박사 연구팀이 최대 용량의 중수로 폐수지를 처리할 수 있는 상용 규모 실증을 세계 최초로 성공시켰다고 전했습니다. 폐수지는 원전에서 만들어지는 중준위 방사성 폐기물로 방사능 농도가 높고 양도 많아 기존에는 경주에 위치한 처분장으로 보낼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연구팀이 이번 실증에 성공하면서 앞으로는 저농도의 남은 폐수지를 처분장으로 보내고 고농도의 탄소를 회수해 의약품 개발 등에 재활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관세청과 면세점협회가 오는 이십육 일부터 유월 칠 일까지 전국 단위의 면세점 축제를 여는데요. 사월 말부터 오월 초에 걸쳐 긴 연휴가 있는 일본인과 중국인 여행객들의 국내 소비를 촉진하기 위해서 마련됐다고 합니다. 관세청과 한국면세점협회는 전국 단위의 면세점 축제인 코리아 듀티프리 페스타를 오는 이십육 일부터 유월 칠 일까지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행사는 골든위크와 노동절 연휴 등을 맞아 한국을 각각 찾을 일본인과 중국인 관광객의 국내 소비를 촉진하기 위해 진행됩니다. 축제에는 전국의 열네 개 면세점이 참여하며 관세청은 관광객 주요 동선에 면세 쇼핑 지도를 비치할 계획입니다. 식약처가 덜 짜고 덜 단 식품을 개발할 중소업체들을 모집한다고 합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나트륨과 당류가 덜 들어간 식품을 개발할 중소제조업체를 오는 이십오 일까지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신청 대상은 연평균 매출액 천억 원 이하의 중소기업이며 수행 의지와 출시 가능성 등을 고려해 최종 업체가 선정됩니다. 해당 업체들은 나트륨 및 당류의 저감 방법과 맞춤형 기술, 제품 홍보 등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이어서 날씨 전해드리겠습니다. 전국 곳곳에 비가 내린 하루였는데요. 이 비는 내일 아침부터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하루 동안 전국 곳곳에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특히 제주도는 육상에 강풍주의보가, 해상에 풍랑경보가 내려져 있어 거센 파도와 함께 비바람도 몰아치는 상황입니다. 이번 비는 오늘 저녁 잦아들기 시작해 내일 아침부터는 대부분 지역에서 그치겠습니다. 내일 아침까지 지리산 부근과 남해안에는 육십 밀리미터 이상, 그 밖에 영남 지역에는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의 비가 올 것으로 보이고요. 경기 동부와 강원 영서, 충북과 전남에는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가 내리겠습니다. 바람도 강하게 불겠는데요. 남해안과 제주도에 강풍특보가 내려지면서 이 지역에는 순간풍속 초속 이십 미터가 넘는 돌풍이 부는 곳이 있겠습니다. 비가 내리면서 때이른 더위는 누그러지겠습니다. 서울의 오늘 낮 기온은 어제보다 십 도 낮은 십구 도 보였지만 비가 그치고 기온은 다시 오르겠습니다. 또 내일은 황사가 날아와 미세먼지 농도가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호흡기 관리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오늘 준비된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월요일 아주티비 뉴스는 마칩니다. 저희는 내일 저녁 여섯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